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 의예과 이호학번 우예나입니다. 이공이오 학년도 수능 수학과 탐구 영역에서 만점을 맞고 이투스 이사칠 학원 정시 장학생으로 선정되어서 매우 영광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가장 만족했던 학습 관리 시스템은 성적 reporting 및 관리였습니다. 전년도 수능, 평가원 모의고사, 이투스 모의고사 등을 기반으로 상담을 진행하며 몰랐던 저의 약점을 알게 되고 이를 학습 방향을 세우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구체적 성적 향상을 위한 구체적인 학습 계획을 세우는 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는 평소 휴식을 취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공부를 하다가 스트레스를 받고 외롭거나 지친다는 생각이 들면 자주 휴식을 취했던 것 같습니다. 주로 친구들과 함께 수다를 떨거나 영화를 보러 가는 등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며 가족들과 함께 가끔 여행을 가기도 하면서 너무 수능에만 매몰되지 않도록 하였던 것 같습니다. 수험생이라고 하여 일 분 일 초 모든 순간을 수능에만 쏟아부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태도가 좋은 결과를 내는 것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연속적인 공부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의 여가 생활 및 취미 활동은 오히려 긴 수험 생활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능을 잘 보려면 역설적으로 잘 봐야 한다는 생각을 버려야만 했습니다. 수능을 꼭 잘 봐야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은 소-, 수능 공부를 해가는 원동력이 될 수는 있겠지만 당일날의 학생에게는 큰 부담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너무 수능을 잘 봐야 한다는 그런 생각에 매몰되지 말고 공부를 해나가며 몰랐던 것을 알게 되고 또 약점을 극복해가며 성장해나가는 자신의 모습에 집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수능 공부를 하면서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어떻게든 되겠지 였는데요. 지치거나 힘들 때 또 벽에 부딪혔다는 생각이 들 때 가장 큰 힘이 되었던 말인 것 같습니다. 충분히 노력했다면 반드시 그 결실을 맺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수험생이라면 누구나 겪어야 하는 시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긍정적으로 잘 헤쳐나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 잘 될 여러분들의 수능을 응원합니다. 화이팅!